사파리월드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사파리월드 와이드 트램을 타고 신나는 맹수 탐험 떠나볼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할 약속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이 이동 중에는 자리에 일어서거나 이동하지 않고 올바른 자세로 앉아서 앞에 있는 손잡이를 꼭 잡고 관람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 물을 포함한 음식물 섭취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동물 친구들이 놀랄 수 있으니 소리를 지르거나 창문을 두드리지 않고 꼭 예쁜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담아주세요. 이 세 가지 약속 모두 지켜주실 수 있죠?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출발 외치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호랑이 산다, 연아.
와, 이거 뭐야, 뭐야. 아빠.
호랑이 앞발이 밟았던 곳은 앞발이 그대로 따라가기 걸을 때 발자국이 두 개밖에 남지 않아요.
밑, 밑에 밑에 더 크다. 밑에 봐봐.
발바닥은 매우 두꺼운 지방층으로 되어 있어 걸을 때 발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자리 옮기지 마세요. 한국 호랑이라는 이름 말고도 백두산 호랑이, 시베리아 호랑이 다양한 이름으로 시베리아. 호랑이 딱 한 번도 만나보라고 호랑이의 라인을 설정하면
우와, 저기 호랑이 있다, 저기.
호랑이 있어.
호랑이 보여, 안 보여? 여기 봐봐. 호랑이 보여, 안 보여? 호랑이 있어, 없어?
올라와.
보여, 안 보여? 어, 호랑이 있지?
안 보이잖아.
아야, 어, 호랑이 어때? 멋있다, 그치?
네가 지연이한테 이래. 좋겠어, 안 좋겠어?
저, 저거.
왜 안 들어가지?
왜 안 열려?
아직 칠십구.
사람 타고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열여덟 시간을 호흡을 고양이는 여섯 시간 동안만 활동을 하는 고양이의 장기도 가신가요?
우와, 오른쪽에 사자 있다.
있으면
사자 있다. 아빠 봐봐. 아빠. 아빠한테 알려달라고.
사자의 멋지고 화려한 날개는 적들의 눈에 띄기 때문에 주로 먹이꾼이나 무리를 지키는 역할하고
잘 시간이야.
우와!
오, 사자다. 제가 제가 짱이야.
아연아, 사자 봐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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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사자가
우와, 유연아 사자.
맹수들 중에서 유일하게 무리 활동을 하는데요.
어, 포장하네?
야생에서는 열다섯 마리에서 많게는 스무 마리까지 무리를 지어서 활동을 합니다.
발바닥 봐, 발바닥.
어, 사자가 포장하네?
아까 얘기해. 발바닥이 동그라미까지 다 보여.
사자들이 이러한 라고 불러요.
어, 포장하네?
제가 제일 힘이 약하네.
어, 일어, 일어나네? 우와, 일어나네, 사자가? 유연이 보려고?
암사자, 제 암사자.
우와. 유연이 보려고 일어났어, 그치? 우와, 여기도 있다, 사자가.
엄마
어, 저기도 있어? 우와, 저기도 있다, 진짜. 우와.
저기도 있다.
우와. 또 어디 있어? 찾아보자. 어, 사자 안녕 해주자. 안녕.
나이가 많은 애가
얘는 아빠 사자야, 아빠 사자. 어, 아빠 사자야.
고양이과 맹수답게 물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엄마도 자고.
그렇기 때문에 유일하게 샤워하는 날이 비 오는 날이라고 해요.
백호 있다 저기.
어, 사자 일어나서 앉아있지, 얘는.
아니야?
또 나올 거야?
먼저 여기까지만 만나보도록 하고 호랑이 한번 볼까요?
호랑이, 호랑이.
길이 길이.
아, 저기 다 모인 거나 봐. 집인가 봐. 오, 호랑이다. 엄마 호랑이. 엄마가 아기 때는 호랑이랑 사자랑 놀고 뭐 하고 너구리도 엄마 이거.
뭔
엄마 이거.
열려라.
그래서 바나나 귀여워. 이번엔 뭐였지? 어디 얼룩말 타고. 하이에나. 하이에나. 아, 여기 호랑이다.
우와. 호랑이.
아까 만나봤던 한국 호랑이보다
근데 얼마 안 크다.
호랑이가 지나갔어, 그치?
아, 그래?
아니, 저기 호랑이 자고 있다.
여기 표시했어.
호랑이 또 나올 거야, 얘.
이렇게
호랑이 또 나왔어?
커다란 앞발 한번 휘둘리면 철벽
응, 호랑이 나올 거야 또. 기다려봐봐.
호랑이 중 약 팔십 퍼센트가
호랑이 저기 위에 자고 있다 호랑이. 눈 떴다. 어, 일어났어.
쟤들은 지금 나이가
저 백호다.
하얀색 바탕에 연한 흑그림의 무늬가 되어 있어요.
백호다. 저기 백호다.
오늘 나와 있는 친구 이름은 소망이, 여자친구입니다.
아니나. 하얀색, 하얀색 호랑이야, 지금.
벵갈 호랑이는 만 분의 일, 한국 호랑이는 십만 분의 일 확률로 태어나요.
하얀색 호랑이.
보여?
그만큼 보기 힘들기 때문에 예로부터 영웅을
보여? 보여?
호랑이 저기 있잖아. 엄마 핸드폰 봐봐.
뭐 하고 있는 거야, 쟤?
보여, 안 보여, 호랑이?
아니, 백호야.
있지?
십만 분의 일.
저기 제가 멀리 있어서 안 보여.
머리가 하얘. 그지? 할아버지인가?
핸드폰으로 이따 보여줄게.
지금 이제 여기에서 태어나는 애들이
엄마 괜찮아. 엄마 씻겨줄게. 앉아있어.
아, 아.
우리가 곰 보러 간다. 응.
어머나.
어, 곰 보러 가는 거야. 응, 이따 보러 가자.
많이 다니. 원래 원래 겁나 느리더라.
곰 나와라.
그거는 사람이 좀
곰 나와라.
이제 드디어 곰 만나러.
야, 야, 야,
곰이 안 나와.
어? 야,
엄마, 곰이 여기 있으니까 곰을 우리로 만든 거야?
아야, 아야. 와, 곰 나왔어.
나왔다 고.
와, 얘는 곰.
대웅이 대웅이 어디 있어?
곰 보이죠?
반달가슴.
곰 보여, 안 보여?
안 와, 안 와.
곰 자고 있네.
이 정도 있고 머리 길이
박시안이다, 박시안.
자고 있어.
백이십 센티미터,
예.
어, 곰이 자고 있다.
아니, 여기도 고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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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지리산 일대에 서식하고 있고 개체수가 매우 적어 멸종위기종에 분류가 되었습니다.
자는 게 박시안이다. 발바닥 엄청 귀엽다.
와, 얘 너 발바닥 봐봐.
발 몇 개냐, 발가락이. 해봐. 네가 먼저 본 발바닥.
뭐, 뭐 곰은 아기 발바닥.
아기 곰 발바닥. 어, 곰이다.
가잔다.
얘도 잔다.
거기다가
아빠다.
어, 얘 진짜 크다, 얘나.
아빠 베개 이렇게 하잖아.
자, 어, 얘 엄마 곰인가 봐.
야, 돌을 베개서
얘 아빠 곰 같은데, 얘는?
한 달 성인분들 특히나 동영상 찍고 있으면 스마트폰 카메라를 빼앗기로
엄마 곰 같아? 여기 봐봐. 뒤로 봐봐. 뒤, 여기.
저기 움직이네.
몸무게 육 백 그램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여기
어, 오.
하지만 사람의 성장 속도보다 약 여덟 배 정도 빠르기 때문에 일곱 살의 나이가 되면 생체 크기까지 자랍니다.
자네, 그치?
일곱 살.
응.
호랑이가 매우 독특한 골반도 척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처럼 누워서 잠을 자거나 앉아있거나
손이네, 곰손. 아연아, 아빠 옆에 봐봐. 어,
장난을 치거나 싸울 때에도 두 발로서 아빠를 자유롭게 휘두릅니다.
옛날에 덩크하지 않았냐?
걷다가 나오는 거지.
어이씨.
와, 여기 곰이 있다. 어, 이제 곰 나온다.
친구들은 좀 더 친구들입니다.
종이 다른데?
큰 곰 나온다. 오, 오, 저기 있네.
친구들이 암컷 친구들 차지하기 위해 다툼이 위험할 정도로 싸워요. 그렇기 때문에 곰들의 안전을 위해서
종이 달라. 반달가슴곰하고
그치, 여기도 있지.
오른쪽 위에도 곰들이 있는데요.
엄마 안녕.
아가 곰들입니다.
얘는 누구 곰일까?
원래는 데다가 이곳에 나온 지 한 이 주 정도 됐어요.
아빠 곰일까? 엄마 곰일까? 아연이 곰일까? 유연이 곰일까?
못 넘어가고.
원래는 활발하게 돌아다니는 친구들인데 야행성이라 지금은 낮잠 자고 있습니다.
얘 아빠 곰 같아? 아, 언니 곰 같아?
야행성이야 다.
목덜미 쪽 보시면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언니 곰으로 하자, 쟤는.
이 부분 전부 근육입니다. 이 근육을 토대로 앞발 한번 강하게 휘두르면
우와, 유연이 곰이야, 얘는?
사람보다 체온 이 도 정도 높고 몸에 땀샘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체온 조절을 못해요.
우와, 유연아. 옆에 뒤에 봐봐, 뒤에. 여기 있잖아.
그래서 낮잠 자거나 물속에 들어가서 체온 조절합니다.
어때? 어, 할머니 곰이야, 얘는?
지금 보고 계신 곰 친구들은 사파리월드 마지막 동물 친구들입니다.
얘는 자고 있는 곰들은 누굴까? 유연이, 치안이 곰이야? 아, 유연이 곰이야?
남은 시간도 따라 준비했던 에버랜드
끝났네.
내리시기 전에 두고 가시는 물건 없으시면 의자 밑까지 한 번씩 더 확인해 주시고 제가 정리해드린 에버랜드 잠시만 앉아서 기다려주시기
이제 다 봤다는 거지? 이제 원숭이 보러 가자.
그때는 막 움직이지.
바랍니다. 나가시는 곳에 선물석이 있습니다.
아야 했어.
단체가 있으니
집에 가야지 이제.
거의 부딪혔어.
그러면 탈게.
그치, 겁나 길어.
무슨 진짜?
사파리보다 길어. 금방금방 터잖아.
어, 유연이 아프게 했잖아.
네 개인가 세 개가 되잖아.
그냥 혼나? 유연이가 혼내줬어? 혼내줬어?
그, 그 썰매 만든 회사가 망해가지고 이제 그, 그걸 안 해가지고 자기들이 고친대.
뭐 어떻게, 잠깐만. 어떻게 혼냈어? 어떻게 혼내줬어, 걔를?
가끔씩 멈춰. 그러면 그 게임을 눌러.
어떻게 했어? 또 어떻게 혼내줬어? 말로 혼내줘봐. <laughs> 이러는 거야?
공파 때 하잖아. 야.